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삼성 큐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의 엘이씨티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성 큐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의 엘이씨티고요. 이천십 년시 이천십 년 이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십사만 이천칠백 킬로미터인데요. 가격이 오백삼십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전면부고요. 대각선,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자, 여기 보시면 키로수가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인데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아니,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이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요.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큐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의 엘이씨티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의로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삼백육십오 연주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키로수는 십사만 이천칠백사 킬로미터인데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하나보험사에서 책임을 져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디냐, 운전석 휀다 하나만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다른 건 없고요. 그 밖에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큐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의 엘이씨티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큐엠 파이브 오삼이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삼성 큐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의 엘이씨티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